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티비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공지사항으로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고 덕분에 사칭 리딩방은 폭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미사일티비는 리딩방과 같은 투자 타점, 종목 추천 같은 짓은 절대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다음에 이러한 채팅방을 보신다면 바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공지로 오늘부터 멤버십을 오픈하였습니다. 항상 미사일티비 채널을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채널 가입을 통한 후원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멤버십에 관한 영상은 곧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혼조세를 보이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나스닥은 꾸준히 마이너스 일 퍼센트 선을 유지하다가 아주 약간 강세를 보이면서 마이너스 영 점 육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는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하며 강보합으로 장을 마감했는데요. 그렇게 시장의 공포 탐욕 지수는 최근 칠십구까지 올라갔던 것이 칠십으로 다시 내려온 상태입니다. 다음 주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기 전인 월요일에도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을 수 있으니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기준으로는 아직까지 장기 저항선과 중단기 지지선이 만나는 접점인 만 천에서 만 천백 포인트 선까지는 충분히 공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는 건강한 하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의 거래량을 보면 확실히 시장이 다음 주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지표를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 게 눈에 띄는데요. 확실히 최근 삼 일간의 거래량이 확 줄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기 한번 튀어오른 이때가 언제인가요? 바로 파월 의장의 워싱턴 디씨 경제 담화가 있던 화요일입니다. 이날 티큐큐큐는 이억 오천만 주나 거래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전날인 월요일에는 그저 일억 육천만 주밖에 거래되지 않는 비교적 약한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가 딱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특별한 빅 이벤트가 없이 다음 주 경제 지표들의 발표를 기다리는 시장은 눈치를 보면서 적당한 거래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차피 단기간 폭등도 했겠다. 다음 주 인플레이션 우려라는 핑계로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지수를 기다리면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거래량도 약하고 경제 지표도 딱히 좋게 나온 게 없고 연준 위원들까지 시장에 당장 호재거리 하나 주는 게 없으니 나스닥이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삼 일 연속으로요.
그래도 오늘 나스닥의 하락은 몇 가지 특별한 이유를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각종 미시간대 경제지표들이 발표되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미시간대 오 년 인플레이션 예상치를 보면 이 주 전에 발표된 수치와 예상치인 이 점 구 퍼센트와 동일하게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이며 적어도 미 연준에서 원하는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목표에는 어느 정도 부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호재거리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이 점 구 퍼센트로 삼 퍼센트에 가깝기 때문에 시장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약간 애매하게 볼 수 있지만 다음 말씀드릴 두 번째 지표가 시장의 하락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향후 일 년간의 기대 인플레이션을 조사한 자료입니다. 현재 차트에는 이번에 발표된 수치는 적용되지 않았는데요. 이 주 전에 발표된 수치는 삼 점 구 퍼센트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예상치가 그때보다 오른 사 점 영 퍼센트였는데요. 약간 상승할 것이라는 이코노미스트들의 예상을 뚫고 사 점 이 퍼센트나 되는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연준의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목표에 도달하려면 속도는 둔화되더라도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 인플레이션 지표는 오히려 더 크게 상승했다는 것이 오늘 시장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미시간대에서 발표한 나머지 세 가지 소비자 기대지수, 소비자 심리지수, 소비자 평가지수 이 세 가지 중 소비자 기대지수는 약간 하락하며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으나 나머지 둘은 모두 긍정적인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경제 지표들이 혼조세를 보이긴 했지만 지금 시장이 주목하는 것은 인플레이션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지표인 상황이므로 미시간대 일 년 인플레이션 기대치 상승이 가장 큰 문제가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로 인해서 시장이 예측하는 최고금리 예측치가 더 높아질 수도 있다는 신호가 나오고 있는데요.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시장이 예측하는 최고금리는 오 점 이오 퍼센트였고 오 점 오공 퍼센트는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장 이틀 전만 해도 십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나 지금은 최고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가 될 것이라는 시장 예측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표를 보시면 유월, 칠월 그리고 구월에 오 점 오이 퍼센트와 오 점 오공 퍼센트의 최고금리 예측치의 차이가 겨우 오 퍼센트 안쪽으로 들어온 상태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다음 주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지표들이 인플레이션 하락폭의 둔화 혹은 반대로 상승에 기여한다면 최대 금리 예측치는 오 점 오공 퍼센트가 주를 이룰 것이며 이를 반영해서 연준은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세 번 연속으로 단행하는 최악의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큰 충격으로 인해 시장은 일월달 상승분을 전부 다 토해낼 수도 있을 겁니다. 이 금리의 변동은 오늘 테슬라에도 크게 영향을 주었는데요. 테슬라의 주가 폭락이 나스닥의 하락을 견인한 주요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테슬라의 하락 원인을 살펴보면 가장 단편적인 이유로는 당연히 주가가 단기간에 두 배 가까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장 현상에 입각해서 보자면 최고 금리 예측치에 대한 변동으로 인해서 테슬라의 주가가 폭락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반영되는 기업인 만큼 기준금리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기업입니다. 그렇기에 기준금리의 최고치가 오를 것이라는 예측치가 강해지는 만큼 테슬라의 폭락은 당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테슬라의 악재에 대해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전기차 분석으로 유명한 모건 스탠리의 애널리스트 애덤 조나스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조나스는 테슬라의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주가 수익 배율 피이알이 최근 이십 배에서 삼십팔 배 수준으로 가파르게 올랐다면서 테슬라의 추가 상승 여력이 매우 제한적이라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테슬라에 대한 어찌 보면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언급이 나오면서 다른 전기차 회사들까지 우후죽순으로 폭락을 했습니다. 리비안과 루시드 그룹 둘 모두 삼 퍼센트 가까운 폭락을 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최근에 최고 이백십사 달러까지 상승하며 전저점 대비 두 배 이상의 상승을 했었지만 오늘의 악재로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크게 상승했던 것으로 인한 과매수 상태, 그리고 오늘 적지 않은 거래량과 함께 크게 주가가 하락한 것을 생각하면 테슬라의 주가는 한동안 더 하락할 가능성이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에 투자하실 분들은 예의주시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나스닥이 하락하기만 하는 뉴스를 소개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기술주는 절대로 죽지 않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소식 하나를 전하겠습니다. 미국의 기업인 오픈에이아이에서 개발한 챗지피티에 대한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인 빌 게이츠는 챗지피티의 등장은 중대 사건이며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챗봇인 챗지피티의 개발은 인터넷 발명만큼 중대한 사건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혁신이라면서 챗지피티를 극찬한 이유를 함께 말했는데요. 지금까지 에이아이는 읽고 쓸 수는 있었지만 그 내용을 이해하지는 못했으며 챗지피티는 많은 것들이 가능하며 수많은 사무실 업무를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이미 깨닫고 움직이는 것들이 빅테크 기업들이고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빙과 구글의 바드가 있죠. 바드는 최근에 개망신을 당했지만 구글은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인공지능 산업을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빌 게이츠가 극찬하는 이러한 기술을 더 개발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기업들이 모여있는 지수는 무엇인가요? 바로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지수에 지금 편입되어 있는 회사들은 무엇인가요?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알파벳, 테슬라, 엔비디아 등등 누구에게 물어봐도 전부 다 아는 기업들입니다. 이 여러 기업들 중 한 기업만 빠져서 이들이 제공하는 서비스가 올스탑 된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모두 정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나스닥의 변동성은 큽니다. 그렇기에 제가 투자하는 티큐큐큐의 변동성도 크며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 폭락하는 것은 아주 평범한 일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기적으로 투자하면서 변동성이라는 나무만 보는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봐야 할 것은 빌 게이츠가 극찬한 챗지피티와 같은 새로운 기술들을 개발하고 발전시키면서 세상을 선도하는 기술 기업들이 모여있는 나스닥 지수는 결국 우상향한다는 사실, 즉 숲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빌 게이츠의 이 인터뷰로 인해서 더더욱 장기 투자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챗지피티가 단순히 기술의 발견이며 대단하다는 생각만으로 끝내셨나요? 그러실 게 아니라 그보다 더 나아가 과연 이 기술로 인해서 어떻게 미국이 세상을 더더욱 선도하며 시장을 키워나갈지를 생각해보세요. 가슴이 웅장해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